반갑습니다. 9월 4일 아침 글로벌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자, 미국 시장이 조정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힘들어질 시장인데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위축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요. 과연 우리 시장은 어떤 영향을 줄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ch lead sell of the part of the healthy correction as it blow of some 이 내용이 뭐냐면요. 이 기술주들이 하락해서 조정을 받았는데 이거는 건강한 조정이라는 얘기예요. 건강한 조정. 일단은 미국에서는 건강한 조정이라고 결론이 나왔습니다. The job market since somewhat weaker in August. 자, 이 지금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죠. 매주 목요일날 이제 고용지표 발표가 있는데, 다시 재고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좀 부진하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전반적으로 지표들과 무관하게 조정받을 때 되면은 조정을 받습니다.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는데요. 대형 기술주들이 강한 조정으로 하락을 했고요. 자, 미국 지표가 두 가지가 발표가 됐는데 8월 서비스업 PMI가 56.9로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어요. 그렇지만 이제 8월 마켓 서비스 PMI는 55로 이거 오타났네요. 19년 3월 이후에 최고치가 올라갔습니다. 자, 백신 개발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임상 결과가 임박했습니다. 자, 미국 증시 주요 내용들이 있는데요. 미국 대선 불확실성과 미국과 중국이죠. 네, 미국과 중국의 갈등 심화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고요. 중국 외교관에 대한 규제도 강화하고 있고 중국은 맞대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S&P 500이 연말 목표치가 2900에서 3250으로 상향 조정했다. 상향 조정했는데 빠져버렸어요, 어제. 자, 독일 테슬라. 예, 테슬라 공장, 베를린에 있는 공장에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테슬라에서 얘기했는데 테슬라는 급락을 했습니다. 자, 백신 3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3상 진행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모더나가 10월에 임상 3상 중간 결과를 발표하기로 했고요. 화이자가 백신 임상 결과를 10월달에 발표하고 아스트라제네카가 9월 중에 예비 결과를 한번 발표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제 증시가 급락하는데도 불구하고 모더나는 강보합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뭐 장중에서는 상승을 했었죠. 자, 어제 보유 종목 중에 특징주를 보면요. 디엔에이링크가 어제 상한가 갔어요. 요게 화요일날 매수한 건데 어제 상한가 갔고, 엑세스바이오가 17% 수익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요거는 전날 수요일날 매수해서 목요일날 바로 매도했어요. 어제 급등을 했죠.
자, 오늘은 특징주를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이 급락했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 급락 이후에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일봉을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리겠는데요. 나스닥 일봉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죠. 요게 뭐냐? 요게 20일 라인이에요. 요 얇은 핑크색 라인 있죠? 20일 라인을 조정을 받는데 이격이 벌어질 때마다 한 번씩 내려와요. 그죠? 이격이 벌어질 때마다. 지금 어때요? 이격이 아주 크게 벌어졌어요. 그래서 한번 내려왔는데 일단 21선에서 더 이탈하게 되면 이제 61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가게 되면 너무 타격이 커요. 그래서 오늘 나스닥이 반등을 하느냐, 다우가 반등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미국 증시 3대 지수 전부 다 하락했는데요. 다우존스가 2.78%, 나스닥이 9.6%, S&P 500이 3.5%대 하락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도 보겠습니다. 유럽 증시도 전반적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영국 FTSE가 1.52%, 독일 닥스가 1.4%, 프랑스 카크가 0.44% 하락을 했습니다. 아시아 증시도 보겠습니다. 아시아 증시 니케이가 홀로 상승 마감했고요. 상해종합이 0.58% 하락, 항생이 0.45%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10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 원유 조정을 전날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제는 그렇게 낙폭이 크진 않았어요. 0.3% WTI가 하락을 했고요. 북해산 브렌트유가 1.1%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금시세도 지금 며칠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주가가 빠지면 올라가야 되지만 실제로는 유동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 금시세도 빠지게 돼 있어요. 대신 공포지수는 올라가게 돼 있죠. 어제 공포지수가 많이 올라갔고요. S&P 500 섹터는 대부분이 다 하락을 한 반면에 에너지 업종이 그나마 조금 덜 빠졌는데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목요일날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덜 빠진 거고요. 애플이 급락을 하면서 IT 업종 조정이 컸습니다. 종목들을 보시면은 미국의 빵 주식, 페이스북이 3.7%대 하락, 아마존닷컴 4.6%, 넷플릭스 4.9%, 알파벳 구글이 5%대, 애플이 8%대. 제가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아는 지인분이 애플을 사겠다고 연락이 왔는데, 아, 드디어 애플이 고점이 왔구나, 이런 얘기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서 어제 부수적으로 애플이 이제 조정받으면 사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애플이 이렇게 8%씩 빠지면은 살 수 있을까요? 예, 좀 부담스럽죠, 이제는 또. 그러니까 내려오면은 부담스러워서 못 사고, 올라가면 사고 싶고, 이게 사람의 심리예요. 어쨌든 애플이 강한 조정을 받았다, 예상대로. 자, 그 외에도 이제 테슬라가 9%대 하락을 했어요. 테슬라 지금 며칠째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강한 하락을 하고 나면 다시 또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은 다시 반등을 하겠죠. 지금 유동성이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조정받으면 어느 정도 선에서 조정이 끝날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글로벌 시장 브리핑은요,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태풍이 지금 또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장중 대응을 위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고, 오늘 장중에 하락한 다음에 우리 시장도 반등을 하는지를 보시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